한동훈식 차별화. 당내에서 선거의 필승 공식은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문제에 대해서 일단락 짓고 가야 한다라는 목소리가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죠.
당 내에서 이제 김건희 여사 디올백 문제 관련해서 좀 사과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도 좀.
그 문제는 기본적으로는 함정 몰카 이고 그것이 처음부터 계획된 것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그 전후 과정에서 분명히 아쉬운 점이 있고 국민들께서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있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2부속실과 특별감찰관에 대한 검토 문제를 전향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국민들께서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한다. 물론 이 사건의 본질은 함정 촬영이다, 몰카 촬영이다 라는 데에 문제의식을 밝히면서도 국민들께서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밝힌 겁니다. 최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직접 출마를 강권한 김경율 비대위원 같은 경우에도 이 김건희 여사의 명품백 의혹이 이번 선거에서 심각한 문제다. 이거 풀고 가자라는 직언을 한 바 있습니다. 김경율 비대위원의 이야기도 준비돼 있는데 마포을에서 정청래 의원과 김경율 비대위원 간의 승부가 성사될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졌죠. 직접 들어보시죠.
김건희 여사 가방 관련해가지고 사과를 해야 된다, 입장을 표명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생각이신지 한번 들어주세요.
예. 네, 예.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국민들의 정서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했을 때 저는 디올백이 저기보다 훨씬 더 심각하다.
디올백에 대해서는 좀 대통령실이 어떤 좀 입장이라든지 좀 방안을 내놔야 되신다고.
실상과 어떻게 해서 그와 같은 일이 발생하였는지 사실관계를 말씀하고 사과하자.
그건 뭐 우리 당 대다수의 생각이에요. 디올백 같은 경우는 함정이긴 하지만 부적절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솔직하게 사과를 하고 이해를 구하는 것이 저는 어쨌든 공인으로서 바람직한 자세라고 보고요.
예.
당내에서도 이런 이야기들이 공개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처음으로 입장을 표명한 건데 국민들께서 걱정하실 만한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김영주 의원님, 굉장히 어떤 미묘한 부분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네.
한 비대위원장의 발언.
네, 뭐 실제적으로 보면 이제 야당이 만든 법안에 대한 악법 소지에 대해서 명확히 하지만 이 <clears throat> 명품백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그 법의 그 특검의 범위 안에 있는 게 아니에요.
네.
범위 밖에 있는 부분인데 이게 오히려 더 휘발성이 강한 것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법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반반 정도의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네.
민주당이 특검 무리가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그 특검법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일정하게 좀 과한 일방적인 그런 부분의 비판은 사실은 토론하면 될 것이고 악법이다라고 하면 될 수 있지만 사실은 뭐 그 김건희 여사가 그 백을 받은 것은 뭐 함정이든 아니든 간에 국민들이 느끼는 부분들은 저건 안 된다라고 하는 국민적 감성이 절대적일 거란 말이죠.
네. 네.
이 감정적 요소를 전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손대지 않고 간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는 윤석열 평가, 윤석열 정부에 대한 중간평가 선거라고 하는 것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옴으로써 가지는 차별성이 전혀 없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뭐 예를 들면 윤 대통령하고 똑같은 아바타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부분에서 자유롭지 못하기 때문에 그 아바타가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애둘러서 저는 그런 의혹도 있을 수 있거든요. 김경율 회계사를 통해서 이런 얘기를 던지면서 본인이 일부 수긍하면서 차별화를 하는, 그래야지 이것이 수도권 선거에서 그나마도 이길 수 있다. 불보듯 뻔하게 강서 보궐선거처럼 수도권 선거가 될 수 있다면 어디서 이길 수 있냐.
예.
결과적으로는 TK, PK 속에서 뭐 충청 조금 약진하는 것으로서는 이게 이겼다고 말하기 어려운 거 아니냐.
네.
오히려 이번 선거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어려운 선거이다라는 측면에서는 이 부분은 짚고 넘어갈 수밖에 없다. 일정 정도 각을 세우는 대통령실과 그런 부분이 의도적으로 필요하다고까지 보여집니다.
민주당 서울시장 선거 때 전체 홍보 전략 총괄하셨었잖아요.
네.
이게 이 발언에 한 비대위원장의 이 발언이 나옴으로써 앞으로 달라지는 것은 지금까지 사실 국민의힘 입장은 그 명품 수사고 함정 수수였다라는 것을 목소리를 높였고 수수에 대해서는 입장이 없었던 것이었는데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생각은 함정 수사건 몰카 수사였지만 어쨌든 받은 건 잘못된 거다.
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에게 걱정을 끼쳤다 라는 것으로 이제 입장이 전면적으로 바뀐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잖아요.
네.
한동훈의 생각이 알려졌으니까.
네. 이제 그런 부분이고 공세적으로 서울 수도권에 대한 선거 제도의 변경, 뭐 80% 20% 하겠다.
예.
일반 여론조사, 국민 여론을 더 많이 받겠다. 그 뜻은 뭐냐 하면 그 명품백에 대해서는 국민이 그야말로 절대적으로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부분이 우리가 주장하는 그게 일치점을 보지 못하면 국민들이 절대적으로 그건 문제 있다고 하는데 침묵한다면 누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나 국민의힘을 찍어줄 것이냐, 특히 수도권에서.
예.
그런 문제제기라고 보여집니다.
예.
김경율 비대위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직접 비대위원으로 영입한 인사, 그리고 마포을 정청래 의원 지역구의 총선 출마를 가장 한 비대위원장이 강하게 직접 권유했던 인물입니다. 그 김경율 비대위원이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생각이 일치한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 대목이 이 주가 조작 의혹보다 명품백 의혹이 훨씬 더 심각하다. 사과하면 된다. 더 나아가 마리 앙투아네트까지 언급을 했습니다. 프랑스 혁명이 왜 일어났을까? 마리 앙투아네트의 사치 등이 드러나면서 폭발했다. 대통령이든 영부인이든 혹은 두 분 다 같이 입장 표명하라 라고 김경율 비대위원이 최근 이야기를 했다는 겁니다. 한 비대위원장이 옆에서 김경율 비대위원들의 발언을 쭉 다 보면서도 계속해서 마포을 공천을 강하게 추천한다? 그리고 자, 저거는 걱정할 만한 지점이다. 어제 진수희 장관께서도 그런 분석하셨잖아요. 진수희 장관의 분석 나오고 바로 한 비대위원장의 발언도 지금 나온 셈인데 어떻게 보십니까? 이 대목. 마리 앙투아네트요.
저는 <laughs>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어제 다소 진전된 변화된 발언을 보면서 아, 이제 비대위원장 취임 한 달을 지나면서 이제 서서히 정치인으로서의 변모를 하기 시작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고요.
예.
한 달 전만 해도 함정 취재 이렇게 언급하면서 그 불법성, 불법 취재, 그러니까 취재의 그 불법성을 강조하셨던데 이제 한 달 만에 이렇게 좀 변화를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게 물론 이제 김경율 저 비대위원의 많은 이야기를 듣고 조금 설득이 당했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그거를 깨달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이 정치판에서는 실정법보다 국민정서법이 훨씬 더 무겁고 무섭다 하는 것을 우리 뭐 정치인들이나 국민들이나 다 익히 체험한 바가 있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몸으로 우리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체득하시는 것 같고 이제 당내 그 후보자들 또 현역 의원들 이야기를 많이 듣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아마 온도차는 있을 거예요.
예.
지역별로. 영남 의원들은 윤재옥 원내대표부터가 뭐 그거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지금 수도권에 출마 채비하고 있고 이미 뛰고 있는 분들은 그거에 대한 민심을 뭐 절절하게 지금 그 느끼고 있을 텐데 그래서 당내 아마 이견이 양 지역 간에 있는 걸로 보이는데 어쨌든 한동훈 비대위원장 입장에서는 한 달을 지나면서 활동 결산을 해보니 자신의 지지율은 조금 올라갔을지 모르나 대통령에 대한 부정평가 비율은 전혀 낮춰지지 않고 있고 양당 간의 지지율 격차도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특히 정권 심판론과 정권 안정론의 격차가 또 줄어들고 있지 않는 이런 걸 보면서 많이 좀 깨달으심이 있지 않았나.
예.
그래서 대통령실은 조금 불편해할 수 있어도 이것만큼은 조금 다른 입장을 가져야 되겠다. 뭐 이런 판단을 하신 것 같고요. 그 우리 누가 김경율 비대위원의 마리 <laughs> 앙투아네트를 그 인용까지 한 거는 그 정도로 지금 수도권, 뭐 전국도 마찬가지지만 특히 수도권 민심이 심상치 않다. 그 부분에 대해서.
예.
그러니까 정치개혁까지 아무리 지금 5개 내놨지만 10개, 20개를 내놔도 저 부분에 대해서 뭔가 적절한 대응이 있지 않으면 다 백약이 무효인 이런 분위기를 아마 조금 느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결국 당내에서 이거 그냥 사과하고 가면 된다. 그러면 리스크가 줄어든다. 사과 안 하고 버티면 리스크다. 라는 여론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무게를 둔 것 아니냐라는 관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김경율 비대위원의 발언에 대해서 돌직구 출신이기도 한 박정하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의 발언도 예사롭지 않습니다. 들어보시죠.
하태경 의원하고 김경율 위원이랑 김수정 의원 등 외부 인사들이 김건희 특검법 문제뿐만 아니라 이제 디올백 수수 사건에 대해서 대통령 부부가 입장을 표명하고 사과를 해야 된다고.
이 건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논의가 되진 않았습니다. 대변인 입장으로 충분하게 책임 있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은 이해해 주세요. 다만 개인적인 의견으로서는 김경율 위원의 말씀에 많은 부분 공감하고요. 그 발언에 대해서는 존중합니다.
지금 보시면 당의 수석 대변인 박정하 의원의 발언도 개인적으로 많은 부분을 공감하고 존중한다. 이미 어떤 당내의 기류가 이거는 그냥 질질 끌려다닐 문제가 아니라 정면으로 대응해야 할 문제다라는 쪽에 방점이 찍힌 게 아니냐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발언도 그 정점을 이루고 있다라는 해석인데 이 법률적으로 말이죠.
네.
김광삼 변호사님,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근데 법률적으로는 사실 이제 명품백을 받은 것 자체는 이제 청탁금지법 위반 소지가 있어요. 그런데 또 이게 뭐가 문제가 있냐면 지금 배우자가 받은 경우에는 금지는 하고 있지만 처벌 규정이 없어요.
네.
이게 만약에 검찰에서 수사를 했는데 처벌 규정이 없다 해가지고 무혐의 처분을 해버리면 이것도 엄청나게 논란이 좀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일단 뭐 원내 당이 저런 어떤 일종의 어떤 그 워딩을 보면 흐름의 변화가 이제 시작이 됐다고 봐요. 이제까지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뭐 팔도 돌면서 메시지 정치 이런 걸 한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걸만 가지고는 이 총선을 돌파할 수 없어요. 결국 특검 거부에 대한 어떤 명분, 그다음에 이제 지지율 정체의 흐름 이런 것들을 돌파할 수 있는 카드가 필요한데 지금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과 관련해서 어떤 뭐 이제는 도이치모터스와 관련된 부분을 지금 명품과 관련된 부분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도이치모터스 관련된 부분은 좀 자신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걸 이미 검찰에서 수사한 사건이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제 명품과 관련돼서는 물론 그 함정을 파고 뭐 여러 가지 녹취를 하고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교활하고 비굴하죠.
교활하고 비굴하다.
그건 우리가 비판해야 마땅하지 해요. 그렇지만 명백한 사실은 이 명품백을 받았다는 거잖아요. 뭐 대통령실도 거의 뭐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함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갈 수 없다 이거죠.
네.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뭔가 돌파구가 필요한데 그 어떤 사과라는 전격적인 사과 이런 것들이 흐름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이제부터는 제가 볼 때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정치가 시작이 됐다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지금 명품백을 받은 것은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금기언어 아니었습니까?
예.
그런데 이 금기언어가 뭐 비대위원을 통해서 나오고 원내 대변인을 통해서 이 얘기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까지 어떤 당과 정의 수직적 관계로 가서는 총선에서 이길 수 없다는 어떤 절박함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짚고 넘어가고 국민에게 사과를 해야만이 결국 총선의 어떤 승리에 있어서 영향이 있는 거지 이대로 뭐 금기시했다고 그냥 간다랄지 아니면 윤심이랄지 용산만 바라보고 갔다는 폭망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제가 볼 때는 이제까지 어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메시지 정치에서 이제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제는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정치가 시작이 됐다고 보는데 아마 대통령실에서 이걸 거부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그러면 자체 내에서도 많은 판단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군요. 이미 국민들께서 그 몰카 공작이라는 행위가 얼마나 저열하고 비겁한 행동인지에 대한 판단은 이미 다 끝났다라고 본다면 김건희 여사가 사과하고 돌려주면 된다. 최근 인재 영입된 경기대 이수정 교수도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김경율 비대위원, 명품백 수수 의혹 해결 않고는 안 된다. 하태경 의원, 솔직하게 사과하고 이해 구하면 된다. 이수정 교수, 선물 있으면 돌려주고 사과하면 쉽게 해결된다. 민주당에서는 그간 국민의힘을 비판하기를 김건희 여사가 성역이다라고 비판을 해왔는데 더 이상 성역은 없다라는 의미로 나갈 것인가에 분기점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있다. 이런 해석도 나옵니다. 김유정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초기 리스크 관리를 잘못한 거죠. 처음에 뭐 유튜브가 얘기한 거 뭐 대꾸하지 않는다 이런 게 일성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못했다는 데에서 결정적인 그 하자가 있었다고 보고요. 어제인가요? 그 동아일보 김순덕 대기자가 칼럼 쓴 걸 봤어요.
네.
한동훈은 절박하지 않다. 이제 절박해지기 시작했나? 이런 생각도 아울러 들었고요. 특히 박정하 대변인, 뭐 이수정 이제 후보 이런 분들이 아마 바닥에서 민심을 온몸으로 받아대고 있는 당사자들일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굉장히 진작부터 절박했어요. 그런데 이 요구에 대해서 사실 귀담아 드리려고 하지 않고 애써 외면하려고 했던 측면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저는 이 명품백 문제가 뭐 단순히 사과하고 돌려주고 창고에 있다고 하니까 돌려줄 수 있는지는 봐야죠. 그 부분만으로 해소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마저도 안 한다면 더 심각한 문제가 되겠죠. 왜냐하면은 그동안에 차곡차곡 누적돼 왔던 그런 리스크들이 있지 않습니까? 양평 고속도로 의혹도 있고 또 해외 순방 때 명품 뭐 샵에 뭐 이런 의혹도 있고요. 그러니까 차곡차곡 쌓아놓은 것들 중에 특검도 포함하고요. 이 명품백이 결정적인 국민의 분노를 유발하는 트리거가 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거를 국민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있다 정도로 한 것은 이제 뭐 특검은 사실 제쳐두고 특검을 명품백으로 치환하려는 그런 모습도 저는 보이거든요. 그러나 어제 그 한동훈은 절박하지 않다에서 김순덕 대기자가 주장했던 바는 정면으로 돌파해라 이런 취지였거든요.
예.
특검을 포함해서. 그래서 단순히 저는 국민들이 이미 걱정의 차원을 넘어서 분노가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지난번에 대선 중간에도 사과 한번 했잖아요, 김건희 여사가. 그런데 그 뒤에 지켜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 한 번 속지 두 번 속냐 이런 얘기가 나올 게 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이거를 관리해 나가느냐가 국민의힘과 이 정권의 운명도 같이 공동 운명체적인 상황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예. 몰카 공작은 그 몰카 공작대로 처벌할 게 있으면 처벌한다 하더라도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이 발언으로 무언가 당내에 영부인의 사과에 대한 기류 변화가 감지된다는 보도가 오늘 많습니다. 대통령실 반응도 약간의 기류 변화가 감지됩니다. 대통령실 관계자 다양한 의견을 듣고 있다. 여권 관계자 대통령실 내부에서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방식으로 적절한 입장을 <laughs> 밝히는 방안을 적절히 검토 중으로 한다. 기류 변화가 분명히 느껴져요. 대통령실에서 무언가 금기시되거나 아 그건 뭐 몰카 공작 아니냐 아니면 뭐 성을 낸다던가 이런 게 아니라 의견을 듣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여권 관계자는 대통령실을 잘 아는 여권 관계자는 이제 적절한 입장이 대통령실에서 나올 것으로 보인다라는 해석까지 나온다. 어떻게 보십니까, 김영주 의원님?
그러니까 뭐 우리가 작은 배 같으면 금방 턴을 하지만 큰 배들은 턴하는데 상당히 시간과 회전이 되는데 대통령실이라고 하는 그 배는 매우 큰 배예요.
그렇죠.
특히 공무원 조직이나 대통령실의 입장은 윤재옥 원내대표의 입장하고 똑같은 입장이었거든요. 사실은 이거는 뭐 처음부터 악법이었고 또 제2 말하자면 거부권에 대해서도 실제적으로 뭐 뭐 십몇 분 안에 그냥 초스피드하게 행사했기 때문에 최소한 대통령실이 그때도 제가 아쉬운 거는 거부할 줄 알았는데 2, 3일 정도 고민하는 모습은 보여줬어야 된다라는 정도의 입장은 있어요. 그것도 아니었다라고 한다라면 지금 이제 적절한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갔다라면 상당히 많이 말하자면 배의 어떤 방향키를 돌리고 하는 어떤 준비 체제에 들어간 거 아니냐.
예.
그리고 어찌 보면 뭐 내부적으로 보면 그런 역할 분담이 있을 수 있다. 이번 총선의 승리를 위해서는 조금 대통령실을 강하게 당에서 비판하는 것에 대해서 용인해달라라고 하는 모종의 커뮤니케이션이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한 논의를 할 수 있다라는 측면도 저는 가만히 되지 않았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네. 예전에는 아, 이런 말 해도 되나?
말씀하세요.
<laughs> 아니에요. 예전에는 그 청와대와 여당 간에 큰 선거를 앞두고 일종의 뭐 만나서 뭐 작전을 짠다 이런 취지가 아니라 어느 정도 서로가 일정 정도 이해하고
네.
양해가.
용인하는 그런 부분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큰 선거를 앞두고 여당에 떠오르는 주자가 이제 대통령실과 일정 정도 선을 긋고 대통령실에서도 그 선을 긋는 것을 이해하고 용인하는 일정 정도의 어떤 그 윈윈이랄까요? 뭐 그런 게 있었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과거보다 지금이 더 어려운 이유는 예전에 대통령, 뭐 김영삼, 김대중 대통령 이분들은 굉장히 오랫동안 정치 경험을 축적한 상태에서 됐기 때문에 그런 걸 충분히 이해하고 그걸 생각해보고 아주 받아들이기 쉬웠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윤 대통령은 그런 레코드, 그런 축적된 경험이 없기 때문에 불같이 화를 낼지 그걸 흔쾌하게 한동훈이니까 받아들여라고 아주 쉽게 받아들일지조차도 감당이 분간이 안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은 어떻게 새로운 비서진들이 잘 갈무리할 것인가도 관전 포인트다 그렇게 봅니다.
네.